친구랑 생방하기로 했습니다.
아, 친구랑 또 생방하기로 했어?
네.
아, 유튜브에서 구만.
오케이, 잘 가시고, 아까 쌤이랑 했을 때 느낀 점 얘기했던 거 잘 기억하시고, 오늘 하루 잘 마무리하시고, 주말 잘 보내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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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케이, 안녕.
네.
그리고 우리 유튜브 보는 애들은 쌤 메시지 하나만 전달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오늘에 대한 메시지 전달하고 끝낼게요. 자, 오늘 하루는 다시 돌아오지가 않겠죠, 당연히.
오늘에 대한
자, 지금 이 얘기를 듣고 있는 사람들 눈 딱 감고 딱 5초만 속으로 세보세요. 자, 됐죠. 자, 유진이도 간다 그러네. 유진이 잘 가세요. <laughs> 유진이 안녕. 주말 잘 보내시고, 유진이. 방금 전에 쌤이 5초 세라고 하기 전으로 시간을 돌릴 수가 있을까 없을까? 유찬아.
없죠.
없지. 당연히 하루하루는 다시 돌아오지가 않습니다. 근데 그 돌아오지 않는 하루하루들이 모여서 결국은 위대한 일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우리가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모든 사람들, 뭐 스티브 잡스나 이건희 회장님이나 뭐 박지성 선수나 손흥민 선수나 그냥 처음부터 모든 위대한 결과를 만들었던 사람들이 아니고 다들 이렇게 지나갔던 시간들을 의미 있게 후회 없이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쌤이 마지막으로 얘기하고 싶은 건 어제랑 똑같이 살면 성장은 없습니다. 네, 그리고 뭔가 편한 것만 하려고 하고 뇌가 편한 거 생각하지 않는 거, 게임이나 유튜브 보는 거 이런 것만 하고 하루하루를 이렇게 낭비되는 하루하루들을 계속 그냥 의미 없이 돌아오지도 않는 시간들을 만들어버리면 그러면 결국 위대한 결과는 당연히 없겠죠. 진짜 위대한 일을 하는 사람들, 미래 시대를 이끌 사람들은 하루하루를 정말 후회 없이 소중하게 소중하게 살아갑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한방 선생님의 짧은 오늘 하루의 소중함, 해야 될 걸 하는 그 작은 일들이 모여서 위대한 일을 이룬다. 모든 위대한 일의 시작은 오늘 지금부터다. 엄청나게 큰 나가버렸다. <laughs> 윽 하고 나갔어. 꼰대 같았나봐.
죽었네.
<laughs> 유진이가 다음엔 더 재밌게 해달래. 아, 맞아. 이거 쌤 컨텐츠 연구가 좀 필요합니다. 아무튼 그래서 쌤의 마지막 메시지는 오늘 하루 소중하게 후회 없이 살아야 한다. 요겁니다. 자, 지금 쌤의 얘기 유찬이가 다시 한번 정리해서 자기만의 스타일로 얘기해보세요. 어떤 내용이었나?
정리.
아무거나 얘기해봐, 유찬아. 너의 생각으로 짧게. 준서도 여기다가 채팅을 한번 쳐보시고.
아이, 그럼 저도 채팅 안 됩니까?
아, 채팅으로 쳐. 로블록스 채팅으로 치세요. 그럼 내가 그거 읽을게. 유진이도 아직 남아있으면, 유진이도 지금 쌤이 얘기했던 거 만약에 기억나면 채팅으로 한번 쳐보세요. 자기가 채팅으로 써야 자기께 되는 겁니다. 그리고 느낀 점까지 한 방에 써버리자. 그리고 오늘 수업 마치겠습니다. 그렇지. 다음에 오늘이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느낀 점과 다짐 쓸 수 있는 사람들은 같이 한번 써보세요. 그래야 나의 메시지가 너희들에게서 소화가 됩니다.
오늘의 진정.
다짐. 오늘은 뿌듯 샵이 나왔으니까 저 뭘까? 뿌듯하게? 개가 있어서 저렇게 된 건가? 욕처럼 돼서? 다짐. 오늘은 뿌듯하게 보내라.
저 개가 아마 동성애자 때문에 그걸 될 수도 있어요.
그러게. 좋은 것만 봅시다. 아, 유진이 아까 수업 때 얘기했던 거 기억하고 있습니다. 우리 유진이는. 좋은 것만 봅시다. 맞아. 좋은 것만 봐야 됩니다. 우리 뇌는 나쁜 것만 보는 순간 그것만 기억합니다. 아까 이미 했던 일은 다시 과거로 되돌아갈 수 없으니까 좀 더 쓸데없이 시간을 쓰지 말자.
아, 됐다.
쓸데없는 일은 하지 말자. 오케이, 좋습니다. 이러면 너희 무의식에 충분히 다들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아, 오늘 세 명이 다시 한번 좋은 걸 상기하게 됐고요. 자, 준서 다시 부활했습니다.
아닌가요?
자, 좋았어. 고맙습니다. 내가 더 재밌게 한번 연구를 많이 많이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가긴 할 건데 좀 더 재밌게 한번 잘 만들어 보겠습니다. 유진이도 그렇고 준서도 그렇고 우리 마지막 유찬이도 그렇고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 주에 학교 열심히 다녔다가 다음 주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히 계세요.
안녕.